중생이여, 그대의 오늘은 사랑하는 이를 돌보는 일로 몸도 마음도 지쳐 있는가? 날마다 반복되는 수발과 답 없는 병세 앞에서 분노와 무력감이 조용히 스며드는 것을 느끼는가? 그러나 기억하라. 지금 그대가 걷는 이 길 또한 자비의 수행이며 인연 따라 피어난 깊은 공덕의 길이니라. 누군가의 고통을 함께 짊어지는 마음은 세상에서 가장 고귀한 정진이요, 무명의 어둠 속에 작은 등불을 밝히는 행위니라. 때론 눈물로 젖는 밤이 올지라도 그대가 흘린 눈물방울마다 부처의 자비가 스며들어 그대의 마음을 맑히고 또 맑히리라. 중생이여, 병든 부모를 돌보는 그 시간이 단지 희생이 아니라 그대 내면을 연꽃처럼 피워내는 위대한 수행임을 알지어다. 지금 이 순간 고요히 숨을 들이쉬고 그대 자신을 따뜻이 품으라. 그 알아차림이 그대를 다시 일으켜 세우리라.